네, 여러분, 리벤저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냥, 응? 뭐지? 인원이 한 명, 게다가 좀 안 있네요. 럭키 찬스다. 52%네. 자, 일단은 오늘은 그냥 재미를 위해서 그냥 다른 사람들과 한번 스페셜 솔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분 저거 욕하셔. 자, 일단은 저번 님, 여러분들도 알듯이 저는 이 B급 두 개와 요번에 max를 맞춘 것, 칼, 카쿠. 자, <clears throat> 일단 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벙커. 오랜만에 벙커 한 판 하자. 벙커도 재밌는데. 이분하고 1대1 한 판 해볼게요. 근데 이게 렉이 좀 잘 걸려서. 저기 계시네. 저건 뭐 하시나? 자, 그냥 총알 아까우니까 칼빵 죽일게요. 어흠. 어? 좀 있으면 사람 들어올 수도 있는데. <clears throat> 비보잉. <gasps> 스나이퍼신가? 내려오는 거 보면 라이플이야. 아, 제가 이거 개 못합니다. 아! 여기? 오! 나 천재인 듯. 어디 가신나? 아, HK91이네. 어? 실수로 여기 됐어. 없어. 여기겠지. 없네. 이겼어. 내가 왜 이긴 거지? 2대1로 진 거 아니야? 일단 이분하고 안 할래. 내가 뭐 받은 거 같은데? 아닌가? 벙커.
아, 렉이 좀 걸리네. 삼겹살 클랜. 오씨, 다 훈련병이야. 다 훈련병이요. 이거 쉽겠구만 길에. 아, 상대팀 한 명이야. 자, 일단은. 아, 우리 팀이야. 보물 1호. 오, 개이득이다. 다 훈련병이네. 일단은 숨어있다가. 아, 렉. 아, 렉이 너무 좀 심하네요. 미친. 저건 미쳤다. 진짜 저거는. 저거 박하사탕님. 어딜? 아, 이거 박하사탕님 때문에. 뭐야? 저거 뭐야? 뭐지? 다 있어. 아, 렉 너무 심하다. 렉 너무 심한데? 와, 진짜 렉. 조금만 내릴게요. 어, 됐다. 스페셜 솔저. 아, 저 박하사탕님 진짜 짜증나네. 이분 박하사탕님 같은데? 오! 그러네. 딱, 그게 딱 폼이 있어요. 나머지는 다 그냥 이길 수 있지. 어? 어. 근데 왜 이렇게 훈련병들이 다 여기 있는 거지?
저는 너무 화가 날 때만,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만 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좀 봐라. 오케이. 일단은 박하사탕님하고 렉 때문에 졌어요. 그리고 렉이 좀 심하네. 라이플 때문에 그럴 거예요. 15채널이 있었나? 있네. 아까보다는 좀 없는 것 같아. 오랜만에 방송을 켜서 그런가? 이 판에는 좀 렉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렉 너무 심하다. 깜짝아. 와, 렉 쩐다. 내가 두 명밖에 안 죽였나? 아니, 왜 전투 중에 등을 돌려. 아, 좋아, 아프다. 아프다. 사과님 거 아프다. 근데 내가 이겼다. <clears throat> 문제는 라이플에게 있습니다. 힛, 힛. 이게 좀 사관님아. 사관님이 꽤 잘하네요. 현재까지는 제가 여기서 가장 잘하고 있네요. 나머지 분들은 저랑 킬이 똑같긴 한데 대시 그 반대로인가? <clears throat> 아, 요번에 오, 대박. 요번에 제가 새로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첫 구독자가 생겼어요. 그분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정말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했습니다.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제 채널에 갔어요. 와, 진짜 감동 먹었어요. 점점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 줄 수 있는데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짜, 안 돼. 스나이퍼네. 아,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, 렉 심해. 라이플이 없는 방 없나? 3번 방. 더 있겠지만. 렉이 더 있네. 솔직히 방금 전 방 있잖아요. 안 하고 싶었어. 야, 이거 우리 상대팀의 대위가. 그치. 그렇지. 상대팀의 대위가 좀 많네. 두 명이나 있네. 대위 다음에 소령 아닌가? 소령. 그 다음에 대령. 역해야. 렉 심한데? 야, 이거 우리가 질 게임인데. 저도 좀 있으면은 이제 역해 사요. 렉이 좀 심하다.
와, 진짜. 와, 쩐다. 와. 아, 너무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말이 조금 없어졌는데. 와, 좀 렉이 너무 심하다. 아, 내가 죽일래는데. 아, 이거 오늘따라 너무 렉이 심하네, 방송을 켜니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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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자, 12초만 있으면 끝나네요. 핫, 찻, 찻, 살려주세요. 쓱. 와, 저분 쓰나요? 어쨌든 이겼습니다. 저 덕분엔 아니지만 제가 잘못했죠. 하하. 응? 자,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